반갑습니다. 권영민인문학연구소 권영민 소장입니다. 소망으로 즐거워하며 환난에는 참고 이기기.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님 대접하기를 힘쓰라. 로마서 12장 12절에서 13절. 로마서 12장의 이 말씀은 중년의 삶에 깊은 울림을 줍니다. 이 시기는 종종 변화와 도전의 시기로 우리의 신념과 인내심을 시험합니다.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라는 말씀은 중년기에 직면할 수 있는 여러 어려움에서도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고 미래에 대한 희망을 잃지 않아야 한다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중년의 삶은 종종 직업, 가정, 건강의 변화를 경험하는 시기입니다. 이러한 변화는 때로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고 우리의 인내를 시험합니다. 하지만 로마서의 말씀은 우리에게 환난 중에도 참고 이기는 법을 가르칩니다. 환난은 우리를 강하게 만들고 우리의 인내와 믿음을 성장시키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중요한 것은 소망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소망은 우리에게 방향을 제시하고 어려움을 극복할 힘을 줍니다. 소망 중에 즐거워한다는 것은 현재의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미래에 대한 긍정적인 전망을 유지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중년기에 매우 중요한 태도입니다. 우리의 삶에서 직면하는 어려움과 도전에도 불구하고 더 나은 내일을 향한 희망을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도는 이러한 과정에서 중심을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기도에 항상 힘쓰며라는 말씀은 우리에게 어려움 속에서도 기도를 통해 힘을 얻으라고 권고합니다. 기도는 우리의 믿음을 강화시키고 우리의 마음을 평안하게 합니다. 기도를 통해 우리는 우리의 고민과 어려움을 하나님께 맡길 수 있고 그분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 있습니다. 로마서 이 말씀은 중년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소망을 잃지 않고 환난 속에서도 인내하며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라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이러한 태도는 우리가 삶의 어려움과 도전을 극복하고 더 나은 내일을 향해 나아갈 수 있게 해줍니다. 이 시기에는 변화와 도전이 불가피하며 때로는 우리의 신념과 인내심을 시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소망 중에 즐거워하고 환난 중에 참는 것을 통해 우리는 이러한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기도를 통해 우리는 힘을 얻고 우리의 믿음을 강화시킬 수 있으며 어려움에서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신뢰하며 전진할 수 있습니다. 중년의 삶에서 이러한 태도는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가 겪는 모든 시련은 우리를 성장시키고 우리의 인격을 다듬는 과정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성경에서 배우는 인생 해법 3가지. 첫째, 소망을 가져라. 중년의 여러 도전과 변화 속에서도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고 미래에 대한 소망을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삶의 어려움에 직면했을 때 용기와 힘을 주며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동기를 부여합니다. 둘째, 인내심 갖고 환난을 이겨내라. 중년의 삶에서 겪게 되는 어려움과 시련에도 불구하고 인내심을 갖고 참고 견디는 것이 중요합니다. 환난을 통해 우리는 인내를 키우며 이러한 경험을 통해 더 강해질 수 있습니다. 셋째, 기도와 봉사에 힘써라. 기도는 중년기의 어려움을 극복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기도를 통해 마음의 평안을 찾고 하나님의 인도를 구할 수 있습니다. 또한 타인을 돕고 봉사하는 삶을 통해 우리 자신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